이번 시즌만큼은 쉽지 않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 대일 동점, 김희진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낮고 빠른 니콜이 벌써 칠 득점. 자, 리시브 잘 보냈습니다. 길게 이동 김희진.
네, 나이스 플레이예요.
아, 타이밍 좋았어요.
자, 이런 지금 플레이가 기업은행에서
자, 김산희 세터가 초반 박정아, 김희진 적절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굿입니다. 자, 고예림 서브로 이어집니다. 김산희 기다립니다. 빠르게 백 비속공 그러나 잡혔습니다. 아, 막히네요.
네.
자, 김희진이 잡았습니다.
아, 아, 방금도
네. 니콜의 페인트군요. 자, 이십삼 대 십일.
코스가 나오질 않고 있네요.
그렇군요. 도로공사 가운데 후위. 자, 페인트입니다.
아, 수비 좋고요.
네. 김희진 밀어넣기 떨어집니다.
그렇죠. 네.
자, 이제 수...
가 맞아 떨어지면서 분위기가 사는 거죠.
네. 자, 그리고 더불어 박정아, 김희진의 득점이 나옵니다. 스코어는 구 대 오.
자, 뭐 범실을 하고 미스를 하더라도 자신이 충분히 자신감 있게 하게 되면 다음번에는 더 자신감을 는 작전으로 나왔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선수의 이용이 필요하겠죠.
그렇군요. 네. 다시 한번 아이비케이 가운데입니다. 김희진 포인트.
네, 김희진 선수 살아나네요, 이제.
네.
자, 기업은행이 살아나려면 김희진 선수의 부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김희진 선수가 득점을 많이 한 경기에서는 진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아, 전혀 없습니다. <laughs> 네.
네. 점. 오른쪽 갑니다. 문정환 빨라요. 직선 쪽 수비 좋습니다. 가운데 김희진의 후위 득점!
들어왔어요. 네.
김희진의 백어택!
자, 이번 시즌 들어와서 김희진 선수의 백어택 시도가 많아졌거든요.
네.
자, 백어택 득점까지 이어지고 저 김희진 선수가 처음 경기 때, 첫 경기 때 이십칠 득점을 할 때 백어택 득점도 상당했었는데, 자, 확실히 몸이 조금은 올라온 모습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아주 다양한 어, 공격 패턴을 가지고 있는 김희진 선수입니다. 이십이 대 십육. 자, 서브로 흔듭니다. 자, 소리 없이 강한 모습 보여주는 유희옥. 아, 김희진 서브 살아났어요. 자, 길게 밀었습니다. 아, 이제 넘겨야죠. 남지현이 삼 단 보냅니다. 김연아, 이고은, 파고드는 고예림. 가운데입니다. 김희진 득점.
네, 타점 살았어요. <laughs> 네.
네.
자, 이제 김산희의 의도대로 지금 어, 경기가 풀리는데요.
그렇습니다. 뭐 지금처럼 뭐 여러 선수에게서 득점이 나오면 김산희 선수뿐만이 아닌 모든 세터들은 저렇게 여러 득점이 나오면은 본인이 플레이하기 쉬워지죠.
네. 그렇군요. 서브는 낮게 갑니다. 계속해서 고예림 쪽입니다. 정대영 밀어넣기. 자, 살리고 있는 아이비케이 가운데 다시 한번 김희진!
네.
라인 안쪽!
자, 드디어 김희진 선수의 주특기가 나오기 시작했죠. 뭐 시간차, 이동 공격, 오늘 백어택 득점까지.
네.
자, 오늘 경기를 치름으로써 김희진 선수가 뭐 완전히 부활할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십사 대 칠 더블 스코어입니다.
지금 우리가 너무 페인트, 페인트나 연타를 많이 넣어가지고.
그렇군요. 들어갑니다. 고예림 막힙니다.
블로킹 득점, 네.
블로킹 득점!
자, 최선아 선수의 모습들이 굉장히 좋아진 모습이거든요.
네. 자, 조금 늦었어요. 빠르게 준비하는 아이비케이 김산희 가운데입니다.
네.
김희진 앵글샷!
자, 자신 있는 공격이 나왔죠.
네.
각도가 전위 쪽에 떨어지는 시간차 공격이었는데, 자, 각도가 굉장히 깊죠.
그렇습니다.
분위기가 좋을 때 들어가네요.
네. 김희진의 서브. 서브! 자, 넘길 수 있습니다.
아, 네, 너무.
이소진. 왼쪽으로 갑니다. 김미연. 자, 수비됐어요. 데스티니 준비. 김미연 강타. 다시 수비합니다. 김희진 가운데 떨어집니다.
네. 자, 저렇게 가운데 길게 들어오는 특히 외국인 선수가 있을 경우에는 페인트 수비를 하게 함으로써 백어택을 뭐 저지할 수도 있고요. 저렇게 세 선수 가운데 놓으면 선수들이 서로 미루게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선수도 뭐 예전에 지에스에 있을 때만큼은 아니지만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김희진의 속공 득점 이십 대 구입니다. 자, 이소진이 워낙 높기 때문에 살짝 건드려줍니다. 이십 대 구. 김희진의 서브.